삼성 스마트모니터 M8 S 삼십이 씨엠 팔십 피 선셋 핑크는 여러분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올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삼십이 인치 UHD 포케이 해상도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영화나 드라마를 감상할 때 마치 극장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넷플릭스와 유튜브와 같은 OTT 플랫폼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C타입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와의 연결이 간편하며 덱스 미러링 기능으로 스마트폰 화면을 큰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어 업무와 여가를 동시에 충족시켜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선셋 핑크 색상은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여러분의 스타일을 한층 높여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삼성 엠 에잇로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